어머니께서 암말기로 입원하셨습니다. 빠른 연락 바랍니다.
사십이 년 만에 도착한 편지 한 통. 손을 떨며 그 편지를 읽었다. 천구백팔십일 년 나는 아홉 살이었다. 공항에서 엄마 손을 놓는 순간 온 세상이 무너졌다.
엄마도 같이 가요.
미안해. 엄마는 못 가.
그게 마지막이었다. 이제 나는 행복한 가정을 꾸렸지만 항상 같은 질문이 나를 괴롭혔다. 나는 누구인가? 다시 돌아온 인천공항. 익숙한 듯 낯선 풍경. 병실 문 앞에 서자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. 침대에 앙상하게 마른 엄마가 누워있다.
내 딸 서린이 보고 싶었다.
그녀는 떨리는 손을 잡았다. 사십이 년간 나를 괴롭힌 질문. 왜 날 버렸어요? 엄마의 답은 무엇일까요? 본편에서 확인해 주세요.